손님을 초대해서 집들이나 홈파티를 하거나 가끔씩 특별하게 우아한 분위기를 내고 싶을 때가 있으시죠? 하지만 멋진 식탁 꾸미기가 생각보다 쉽지는 않은데요. 분위기 내보겠다고 이 접시 저 접시 다 꺼내놓고 생화에 센터피스 막 올리다 보면 이것저것으로 가득한 어수선한 테이블이 완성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케아 한번 다녀왔는데요. 이케아 신상 및 추천템으로 근사한 테이블을 가성비 있게 세팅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뿐만 아니라 영상에 나오는 아이템 중 하나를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이제 먼저 구도를 잡아주기 위해 개인 앞접시를 올려둘 건데요. 제가 사용할 접시는 이케아의 스트림미그 이십일 센티미터 제품입니다. 요게 앞접시 사이즈로 딱이어가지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래서 요거를 앞접시로 사용할 건데 저는 오늘, 오늘 컨셉이 yellow and green이어가지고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다음은 이제 요게 뭐 같으세요? <laughs> 요게 코스터거든요. 근데 코스터인데 이렇게 받침도 다 있어요. 근데 골드로 된 코스터라서 제가 이거 코스터로 사용해도 예쁘겠지만 수저 받침으로 사용하면 예쁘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어, 당연히 코스터로 사용하셔도 되고 와인잔 올려놔도 예쁘겠죠. 그렇게 쓰셔도 되고 저는 오늘 수저 받침으로 한번 사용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그 이케아의 cutlery가 굉장히 저렴하고 기본인데 굉장히 저렴한 게 많거든요. 그래서 보고 사용하셔도 되고 저는 뭐 굳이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 없고 집에 있는 거 사용하시면 되니까 오늘 제가 한식을 좀 할 거라서 이거는 요건 솔라 스위스? 솔라 스위스에 이번에 새로 산 솔라 스위스에서 새로 산 예쁜 스테인레스로 된 이건 디앤드 커트러리에서 구매를 한 제가 진짜 신혼 때부터 사용하고 있는 너무 예쁜 수저 세트입니다. 미리 유리잔을 먼저 세팅해 주시면 굉장히 풍성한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유리잔을 세팅해 주실 건데 이케아의 유리잔들이 정말 저렴하잖아요. 거기서 원하는 제품을 구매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집에 있는 거 당연히 사용하셔도 되고, 그래서 저는 집에 있는 거 사용해 보겠습니다. 저는 와인잔을 올려둘게요. 고블렛잔이죠. 이렇게 하면 기본적인 앞 접시 세팅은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해주신 후에 중앙부를 어떻게 세팅할 건가, centerpiece를 어떻게 둘 건가. 그래서 제가 선택한 아이템은 요거입니다.
이 개나리 리스거든요. 이번에 이케아 봄 컬렉션이 개나리하고 굉장히 컬러풀한 컵, 유리컵, 와인잔 뭐 그런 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것만 일단 구매를 했고요. 컵이랑 뭐 화분도 괜찮긴 한데 저는 그 너무 또 너무 컬러풀한 거 다양한 색상이 들어있는 걸 또 좋아하진 않고 선호하진 않거든요. 한 두 가지 톤, 두세 가지 톤만 있는데 그건 네 가지까지 들어가가지고 그거는 이제 구매는 안 했고요. 아니면 따로따로 와인잔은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린하고 옐로우만 이제 따로 구매하시던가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냥 충분히 이, 이런 글라스 잔으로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제 메인 접시를 둘, centerpiece를 따로 하지 않고 얘만 한번 이렇게 올려놔 줄 거예요. 이렇게 올려놔 주시고, 얘가 워낙 크니까 최대한 큰 접시를 올려주시는, 요거는 토토공방에서 구매한 크랙이 이렇게 은은히 예쁜 이렇게 플랫한 접시예요. 요거 되게 크거든요. 삼십 센티미터 되는 것 같은데 요거 올려놓겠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굉장히 뭘 한 것 같죠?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옆에 이제 이, 이, 여기 부분에 사이드 음식을 올릴 수 있는 접시를 둘 건데, 그냥 뭐 동그란 접시 집에 있는 거 사용하셔도 되고요. 저는 이케아에서 이 접시 두 개를 한번 사와봤거든요. 너무, 어, 되게 깔끔하죠. 삼-, 이케아 삼백육십오 제품이어서 굉장히 저렴하게까지 하고 사-, 오천구백 원이었나? 그래서 이 두 개를 사-, 사왔어요. 그래서 두 가지 음식을 담을 수 있으면서도 이렇게 또 이렇게 가로로도 해도 세로로도 해도 되는 제품으로 이렇게 세팅할 때 포인트는 최대한 빈 공간을 없애자거든요. 그래야지 풍성해 보이기 때문에 이제 가로로 두 개를 이렇게 일렬로 놔줬습니다. 그 다음에 그 옆에 이제 뭘 올려줄 거냐, 이게 이케아에서 판매하고 있는 캔들 홀더거든요. 하나에 오백 원짜리. 이거를 이렇게 중간중간에 넣어도 예쁘지만 캔들을 올려도 예쁘겠지만 저는 소스볼로 사용할 거예요. 소스볼로. 그래서 소스 찍어 먹을 게 많잖아요. 홈파티를 하게 되면. 그래서 따로 뭐 하지 말고 여기 이렇게 유리볼에 하면 예쁠 것 같아서. 그 대신 그냥 이거를 그냥 저 위에 그냥 툭 여기다 놓을 건 툭 올려놓으면 텅텅 비어 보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위에 이케아에 나오는 나무 도마 요만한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위에 올려줄 겁니다. 한번 올려볼게요. 이렇게 보면 이제 풍성해 보이죠? 그래서 요-, 그리고 이제 저 여기 하나 남은 데는 좀 더 이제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이런 캔들 홀더 하나씩 올려주면 좋습니다. 골드 포인트라서 오늘은 골드, 어, 캔들 홀더를 가져왔고, 원하시는 취향에 맞춰서 우드로 된 것도 있으면 우드도 괜찮고 뭐 다른 모양도 괜찮습니다. 저는 이게 마음에 들어서. 그리고 실제 초를 사용해 주시면 더 분위기 나고 좋지만 애기가 저희 집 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엘이디 초 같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줄게요. 사실 이제 이렇게만 해도 굉장히 멋진 한상이 완성이 됐는데요. 여기다가 이제 양 옆에 조금 더 화사하고 좀 꾸며진 느낌을 하기 위해서 화병을 좀 둘 겁니다. 양 끝에 이렇게 화병 두 개만 둘 거고, 저는 이렇게 높이감 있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여긴 좀 낮고 여긴 좀 높았으면 좋겠어가지고 높이가 다른 화병 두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것도 이케아 제품이 되게 싸더라고요. 그래서 막 사게 돼. <laughs> 이케아 가면 너무 저렴해가지고. 그래서 요거 두 개, 하나는, 하나는 여기. 그리고 또 물병이 또 이렇게 저렴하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물 가지러 가지 마시고 그냥 이런 물병 하나 구매하셔서 물 가득 채워놓고 얼음 채워놓고 레몬 하나 딱 띄워두면 이게 그 자체로 테이블 센터피스 같이 아니면 화병 같은 느낌을 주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쪽에 올려주시고, 이게 이제 이케아에서 묶음으로 판매하고 있는 부시인데 제가 이렇게 네 개는 떼놨어요. 이게, 이게 뽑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안 뽑히면은 잘라주셔도 돼요. 이렇게 뽑을 수가 있는 애들이 있는데 이렇게 뽑히고 그러는데 여기다 이제 꽂아줄 겁니다. 그래서 얘는 너무 깊기 때문에 구부려서, 구부려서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예쁘죠. 그리고 이렇게만 하면은 좀 옐로우 옐로우 한 게 있었으면 좋겠어서 나뭇가지 좀 잘랐거든요. 이렇게 하나씩. 그래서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 생화를 이길 순 없겠지만 꽂아주기만 해도 green and yellow 너무 예쁘게 완성이 됐죠. 여기를 끝에 해주고, 이 조그만 애도 아까 뽑아놨던 애들 그냥 넣어주세요. 이렇게 뽑아놨던 애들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렇게 대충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다음에 좀 개나리 조금 더 잘라가지고 이렇게 해서 앞에 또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이제 완성이 되고요. 여기서 내가 조금 더 하고 싶다, 아니면은 이런 나는 조화들이 솔직히 좀 부담스럽다. <laughs> 그럴 수 있잖아요. 좀 샤이해. 난, 난 좀 샤이해. 그러면은 살짝 이 조화가 부담스러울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런 거 빼주시고, 이런 테이블 매트 화려한 거 그 tone on 원하는 색깔 믹스하셔도 되고, 아니면 화려한 뭐 이렇게 예, 옐로우 색상을 하신다던가 아니면 그린 색상을 하신다거나 이런 거를 깔아주시면 이런 조화 없이도 화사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거든요. 있는 상태에서 한번 깔아볼게요. 이렇게 하면 이제 빈 공간들이 더 꽉꽉 채워지면서 더 화려한 느낌이 들죠. 더 화사하고. 그리고 내, 나는 조화를 위에 올리고 싶지 않다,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러면은 이런 거 그냥 빼주시고요. 이 테이블 매트만 깔아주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해주시고, 이런 거 대신 이제 얘, 얘는 이제 글라스 볼이거든요. 글라스 볼 같은 거 중간에 이렇게, 이렇게 해도 충분히 화려하고 예쁘죠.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육 인이어가지고 오늘 육 인 세팅으로 이제 좀 변신을 시켜놓을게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렸던 우아블 프리미엄 식탁매트 플래터, 구독자님들이 지속적으로 할인받을 수 있도록 구매 링크와 할인 코드 고정 댓글에 남겨둘게요. 확인해주세요. 이제 테이블 세팅도 완성되었고 맛있는 음식들이 준비되어야겠죠? 다음 영상에서는 맛도 맛이지만 보기에도 근사한 음식들 레시피와 친구들과 함께했던 즐거운 홈파티 영상 가져와 볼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아한 하루 되세요.